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면서 그럼 동성애자나 공산주의자, 다원주의자들도 다 사랑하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사람의 과거나 사상, 죄의 크기와 상관없어요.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를 용납하는 사랑이 아니라 죄에서 건져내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품으셨지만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을 그대로 두는 사랑이 아니라 진리 안에서 변화시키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되 그들의 잘못된 길을 괜찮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방관이죠. 진짜 사랑은 진리로 초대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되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품되 죄를 미워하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바 동성애자, 공산주의자, 다원주의자를 사랑으로 위장하면 안 됩니다.